우리 골반을 박스 위에 대고 엎드려 주시고 머리는 공중에 띄워주세요.
근데 이런 거 이렇게요?
네. 그래서 우리 가슴 위로는 공중에 떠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올라오세요.
네.
발 괜찮아요?
네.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오시고, 자, 그 상태에서 양손은 프레임을 잡아주실 거예요.
이렇게.
자, 우리 스완 동작 한번 가볼 건데, 자, 마찬가지로 정강이로 풋발을 살짝 가볍게 눌러주시고, 자, 그대로 마시는 숨에 천천히 머리부터 경추부터 하나하나 뒤로 신전. 자, 천장 방향으로 지그시 들어 올렸다가, 자, 이때 너무 허리까지는 꺾어 오지 않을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가슴부터 하나하나 내려주세요. 한 번 더, 둘. 자, 이때 뒷목 길어지는 느낌 가져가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때 너무 팔로 과하게 밀지 마시고 본인의 기립근의 힘으로 한번 들어 올려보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가슴부터 하나하나 내려놔요. 한 번 더, 셋. 숨은 마시는 숨에 올라오실 거예요. 천천히 들어 올려주시면서 쇄골 더 옆으로 길게 확장. 다시 후 내쉬면서 가슴부터 하나하나 내려주고. 저를 손 떼도 갈 수 있을 만큼 손에 힘을 빼줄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머리부터 하나하나 뒤로 신전. 자, 뒷목 길게 유지해 주시고, 자, 선생님은 좀 잘하시는데 보통 회원님들은 턱이 이렇게 들릴 거예요. 그래서 들리지 않게 턱을 안으로 쏙 당겨주는 힘 고정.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내려주세요. 세 번만 더 갈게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고개부터 들어 올려주시고, 자, 이때 등에서 신전이 일어나셔야 돼요. 절대 허리까지는 들어 올리지 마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가슴부터 바닥으로 하나하나 길게 내려오세요. 두 번 더 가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뒤통수부터 뒤로 하나하나 들어 올려주시고, 자, 이때 살짝 뒤로 날개뼈를 모아주셔도 좋아요. 다시 후 내쉬면서 가슴부터 하나하나 내려놓고, 자, 마지막 다시 up. 천천히 들어 올려서 정지. 자, 우리 그 상태에서 가능하시면 오른손 손등을 이마에 한번 대볼게요. 오른손 등 이마에. 자, 대주신 상태에서 계속 신전한 힘 버텨주시고, 자, 벌써 떨어지기 쉽죠? 그 상태에서 몸통을 천천히 돌려서 우리 오른쪽에 거울 한번 바라볼게요. 하나. 자, 몸통 회전. <laughs> 다시 돌아오시고, 자, 우리 딱 세 번만 갈 거예요. 다시 둘.
아, 잠깐만요.
어깨도 끌어내려주고,
아, 장난 아니네.
손등 이마.
자, 우리 세 번 더 가볼 거예요. 준비. 자, 너무 허리 꺾지 않게 골반을 살짝 눌러주시고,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오른쪽 흉추 로테이션 갔다가 다시 정면 돌아오시고 두 번 더 갈게요. 다시 둘, 척추 하나하나 돌려내시고 다시 천천히 돌아와요. 자, 어깨는 조금 더 끌어내리고 마지막 셋. 조금 더 몸통 돌려내셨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오케이, 그대로 오른손 내려주고, 자, 바로 반대쪽 이어서 가볼게요. 자, 그대로 준비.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몸통을 반대쪽으로 돌려내세요. 자, 몸통이 돌아가니까 시선이 따라가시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시고, 자, 머리 떨어지지 않게 좀 더 머리 들어요. 다시 둘. 다시 돌아오시고 두 번만 더 할게요. 셋. 정수리 계속 길게 유지. 조금 더 가슴 들어 올려요. 다시 돌아오고 마지막 넷. 자, 계속 쭉 길어지는 느낌 유지하셔야 돼요. 좋아요. 그대로 천천히 다운. 자, 그대로 완전히 엎드려서 휴식. <laughs> 힘들죠?
와, 장난 아니에요. 와, 등이 진짜 많이 굽었나 봐요, 제가.
그래서 오늘 등을 좀 운동시킬 거예요.
네. 많이, 많이 좀 혼내주세요.
네, 아주 많이 혼나겠어요.
<laughs> 네.
시계 혼나겠어요.
네.
이제 등 했으니까 엉덩이에 힘을 한번 써볼게요.
네.
자, 우리 그대로 두 발끝 길어지는 느낌을 가져가시면서 발등 길게 포인 해주시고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만 살짝 들어줄 거예요. 네, 엉덩이 힘으로 들어 올려주시고 다시 마시는 숨에 내려갔다가 반대쪽 둘, 후. 다시 마시면서 내려주고 다시 셋. 자, 이 힘은 엉덩이에서부터 나올 거예요. 다시 마시고 넷. 다시 마시고 다섯. 발끝 길게 늘려주시고 다시 여섯. 자, 이때 골반은 움직이지 않게 골반 눌러주세요. 다시 일곱. 좋아요. 세 번만 더 할게요. 여덟. 두 번 더. 아홉. 다시 열. 자, 좀 더 빨리 10번 가볼게요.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다시 여섯, 다시 일곱, 다시 여덟, 다시 아홉, 열. 좀 더 빨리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번 빨리. 하나, 물장구 치듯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마지막에 물장구 치듯이 다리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작을 상체를 신전시키면서 갈 거예요.
네.
자, 무슨 말이냐면 5초 동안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서 한번 상체 움직여보세요. 천천히 5초 동안 상체를 하나하나 들어 올려주시고 이때 다리는 계속 위아래로 첨벙첨벙 다시 5초 동안 천천히 상체를 내려줄 거예요. 자, 이때도 다리는 계속 뒤로 흔들고 있을 거예요. 다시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다운. 둘, 셋, 넷, 다섯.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둘, 셋, 넷, 다섯. 다운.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자, 팔에 힘 빼세요. 다시 후, 둘, 셋, 넷, 다섯. 딱 20번 더 갈 건데 잠시만요. 자, 지금 너무 팔의 힘으로 일어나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우리 기립근 쓸 거예요.
네.
팔에 최대한 힘 빼주시고 팔은 너무 힘들 때만 좀 도움을 주세요. 자, 그리고 목이 위아래로 헤드뱅잉 하지 않도록 목은 고정.
네.
상체가 올라가니까 머리가 같이 들리는 거예요.
네.
오케이. 자, 우리 딱 20번만 더 가볼게요. 20번 준비. 자, 우리 마시는 숨에 올라오세요. 시작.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등 펴주시고 다섯. 내쉬고 발 좀 더 갖고 와요. 다섯, 10번 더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천천히 엎드려서 잠깐 휴식. 잘했어요. 전체적으로 후면부의 힘을 다 써봤어요.
<laughs> 자꾸 웃음이 나오죠?
<laughs> 헛웃음이 나오세요?
네. 웃음이 나.
실컷 웃으세요. <laughs>
무서워.
자, 마지막 동작 하나 하고 끝낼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그대로 앞에 있는 스트랩 하나씩 잡아주시고, 자, 아까처럼 손을 완전히 끼워주실 거예요. 끼우신 상태에서 상체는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자, 너무 허리 힘으로 들지 않게 아랫배 힘. 자, 그대로 등 힘으로, 흉추의 힘으로 들어 올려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어깨 높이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아니. 자, 팔을 그대로 T자 모양으로 들어주세요. 이렇게. 네. 다시 마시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둘, 후 내쉬는 숨에 천천히 들어주세요. 이제 날개뼈 살짝 모이는 힘 나실 거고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돌아와요. 한 번 더, 셋. 다시 천천히 다운. 자, 그래서 이 동작은 굽은 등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다시 다섯, 정수리 길게 유지, 턱은 살짝 당기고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다운. 세 번 더 갈게요. 여섯. 다시 천천히 다운. 상체 조금 더 들어 올려주시고 두 번 더. 일곱. 다시 천천히 다운. 자, 마지막 여덟. 쭉 들어 올려서 정지. 자, 그 상태에서 두 다리 아까 엉덩이 힘으로 들 때처럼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자, 천천히 스트랩을 당겨서 차렷 자세 한번 만들어 줄게요. 하나, 마치 날개를 접듯이 다시 천천히 마시는 숨에 돌아오세요. 다리는 계속 떠 있을 거예요. 다시 둘. 자, 이때 아랫배 힘 주셔서 허리에 너무 과하게 힘 들어가지 않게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오시고, 셋.
후. 자, 당길 때 겨드랑이 힘으로 당긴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다시 천천히 마시는 숨에 돌아오세요. 한 번 더. 넷, 후. 겨드랑이 꽉 조여주시면서 당겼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와요. 턱은 살짝 당겨주고 뒷목도 길게 유지하세요. 다섯, 후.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세 번만 더 가요. 여섯, 후. 자, 우리 등 광배근의 힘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두 번 더 갈게요. 일곱, 후. 자, 계속 쭉쭉 길어져요. 다시 천천히 마시는 숨에 돌아오고 자, 마지막 여덟, 후.
안경이 벗겨져요.
당긴 상태 정지. 그 상태에서 상체 좀만 더 들어. 오케이, 여기서 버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천천히 아래로 완전히 엎드려서 휴식.
아,
잘했어요. 자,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오셔서 쉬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뒤로 신전하는 동작 하셨을 때는 하시고 나서 반드시 이렇게 앞으로 굴곡시켜서 스트레칭을 꼭 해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요?
네.
아,
안 그러면 허리 아파요.
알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그래서 스트랩 다시 걸고 내려와 주세요. 아기 자세로 잠깐 쉬어요. 밑에 매트에서 아기 자세. 갓 태어난 아기 같네요, 정말. <laughs> 아기 한 마리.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휴식해 줄 거예요. 하나, 둘, 5초 쉬세요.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자, 마지막. 자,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아, 오늘 수업이요?
네.
아, 제가 너무 이제 그 작업하느라 사무직으로 많이 일하느라 진짜 자세가 많이 안 좋았다는 걸 느꼈고 열심히
네. 네. 제가 등이 굉장히 뻣뻣해진 거를 확 체감했죠?
노력해서 더 좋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끝났죠 이제? 수고하셨습니다.